네, 안녕하세요. 스타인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마인에서 강자경 역을 맡고 있는 배우죠. 옥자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자연은 1988년 12월 19일 출생으로 현재 나이는 만 32세입니다. 서울대학교 미학과를 졸업한 옥자연의 데뷔는 2012년 연극 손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중학교 때 짧게 연극부 활동을 했지만 평범한 학창시절을 보냈던 그녀는 대학교 3학년 때 장민호 선생님의 연극 3월의 눈이라는 작품을 보고 큰 감명을 느꼈고, 마침 대학 수업에서도 연기할 기회가 있었던 옥자연은 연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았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대학생 때 일주일에 한두 편씩 연극을 꼭 챙겨봤을 정도로 연극을 정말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5개월 정도의 연기 연습 끝에 연극 오디션을 보고 극단에 들어가게 된 옥자연은 2012년 연극 손님에서 첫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6년 영화 밀정에서 극중 송강호의 아내 역을 맡아 스크린에 얼굴을 비추게 됩니다. 이후 연극과 영화 그리고 드라마까지 다양한 작품에서 얼굴을 비추던 옥자연은 2019년 첫 주연 영화 속물들을 시작으로 영화 백두산에서 극중 하정우가 이끄는 부대의 유일한 역은 민중사 역을 맡아 시청자들에게 옥자연이라는 이름을 알렸습니다. 또한 2020년 옥자연은 드라마 경이로운 소문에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아무렇지 않게 사람을 죽이는 악귀 백향이 역을 맡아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원래 경이로운 소문 오디션 당시 김정현 형사 역으로 캐스팅이 될 뻔했지만 최종적으로 백향이 역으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이후 옥자연은 현재 방영하고 있는 드라마 마인에서 극중 이보영의 아들인 정현준의 프라이빗 튜터로 출연하고 있는데요. 효원가에서 이보영과 대적하며 극의 전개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옥자연은 연극 무대에서 데뷔한 이후 영화와 드라마 등 다양한 작품에서 연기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그녀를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